그냥 그 뭐고 뭐 기계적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그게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는 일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4차 산업 세계 시대에 필요한 그런 그러니까는 계시 같은 게 조금씩 있어야 이 일을 해지더라고, 일 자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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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무조건 해가지고 남자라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고 좀 일 자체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되게 이제 왜 이제 그 뭐고 관리자들은 저를 많이 의존을 많이 해요.
음, 음,
일 자체를 실수하면 안 된다든지 잘하고 있다든지 와서 이제 한마디를 하면서 사장님도 이제 와가지고 계속 이제 이 일을 맡아가서 해야 되는데 잘해라는 식으로 격려 비슷하게 하면서 그러니까 저도 아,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게 틀 하나님 저한테만 맞게끔 일을 이렇게 풀어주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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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혜도 주시면서 정말 제 생각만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일을 하면서 자꾸만 깨달음이 와요. 깨달음이 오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아, 더 잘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잘 돼요.
그 학교를 통해서 계시가 자꾸 오니까 깨달음도 더 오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정말로 제가 너무 막 질퍽대고 있을 때의 저의 상태하고 지금의 저의 상태는 진짜 차이가 나거든요. 진짜 차이 많이 나요.
제가 봐도 완전히 권세가 주어졌어.
그때는
자매님한테 권세가 느껴져요. 정말로. 그 frequency가 느껴져요. 처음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응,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진짜 요즘 정말 그래요. 그때는 한 50, 한 100을 했다면은 50 정도밖에 인정을 못 받았으면은 지금 100 하면 150 정도에, 최소한 150 정도에 아니면 200 정도의 인정을 받아지더라고요.
응. 와, 대박. 응,
요즘은 일 자체에.
와, 와.
그러니까 큰 소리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거거든요.
<laughs>
우리가 전도할 때도 이 믿지 않는 사람 밑에서 일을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크리스찬들은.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세상 속으로 들어서 세상을 점령해야 돼요. 야, 마귀야, 너 내 발밑이야. 이 사장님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이야. 하나님 만들었어. 근데 네가 지금 쥐고 있잖아. 내가 찾아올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사람을 사랑하면서 그 정말 섬기면서, 예? 하나님 사랑으로 섬기면서 이렇게 할 때 그 직장이 변하면서 우리가 전도를 하는 거지. 아니 어떻게 다 목사가 되면은 어떻게 교회 저기 전도가 됩니까? 다 교회 안으로 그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는데 우리가 세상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경제 영역, 종교 영역, 정치 영역을 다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7대 영역을. 근데 지금 자매님이 지금 그 경제 영역, 그 일터의 영역을 지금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거기에 권세를 주시고 거기에 천사를 보내고 권세를 주시고 인정받게 하고 지금 불교신자인데도 지금 너가 좋다 그러고 이러면은 그 사람 전도하기 쉽죠. 왜? 이 사람이 일을 너무 잘해. 이 사람 놓치면 안 돼.
이 사람 놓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너무 중요한 인물인 거야, 이 회사에. 그러면 그 사람 말 듣게 되지 안 들을 것 같아요? 또 그 사람들은 돈이라면 껌뻑 죽는 사람들인데 불교 믿고 그런 사람들은 이게 지조가 없단 말입니다. 그 사람들은 지조가 없어요. 돈 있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필요하니까 이 직원이 너무 필요한 거야. 그 사람 말 듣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직장 전도하는 거 어렵지가 절대 않습니다, 여러분. 거기 나 예수 안 믿으니까 나 이 사람 이 주인한테 일 안 할래요. 그건 굉장히 능력 없는 크리스찬이죠. 예, 그렇잖아요? 응.
맞아요.
<laughs>
<laughs> 그 요즘은 그 교회에서도 조카도 같이 나오거든요.
응. 음,
여동생하고 조카하고 여자 조카.
음,
그러니까 저를 되게 좋아해요.
음,
어릴 때부터 저를 되게 좋아하고 나는 이모를 더 많이 닮은 것 같아.
음, 음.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저를 많이 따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 덕분에 그러니까 조카도 이렇게 교회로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아, 예.
그러면서 저번 주 성찬식 때는 지가 빵을 구워가지고 사람들 막 빵 나누고 하고 하니까는 사람들 너무 좋아했어요.
와. 아이고, 그 목사님이 얼마나 좋아할까?
<laughs> 그게
예, 제가 그 교회 갔을 때 잘 부탁해요. 이러면서 그랬는데, 우리 자매님 변해가는 거 보면서 정말 목사님 너무 기쁘시겠어요. 누구보다도. 아유, 너무 좋아하죠?
근데 진짜 예, 정말 나는 우리 교회가
예, 아, 교회 기둥이라 그럴 거예요, 아마. 아,
너무 좋아. 교회가 너무 좋아.
아.
우리 목사님도 그렇고 그 영신 목사, 예, 예, 두 분 다 목사님 두 분 다 너무, 너무 좋아요.
예, 교회 자체가 엄청 또 좋죠. 귀한 교회예요. 예, 예, 너무 귀한 교회, 이런 교회를 다니셔야 되는데, 다들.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이런 교회 찾기가 쉽지가 않아.
예,
이렇게 종교적이지 않은 교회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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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은혜예요, 정말.
그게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혜더라고요. 하나님이 저 의도와 상관없이 옮겨주시니까 저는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갔죠.
예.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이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 얘기 미라클 스쿨이지만 와가지고 뭐 힐링을 한다, 뭐 축사를 한다 이런 얘기를 듣는 것보다 사람이 변해서 이 안이 변해서 정말 아, 그래요? 왜 안 들려?
예.
여러분, 들려요? 들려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미라클 스쿨이잖아요. 근데 와가지고 저희 사역을 통해서 치유를 한다, 축사를 한다 이런 거 듣는 것보다 사람이 변했다, 내면이 변했다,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게 됐다. 그리고 내가 말의 권세가 생겨서 내가 말한 대로 된다. 뭐 이런 것들 듣는 게 솔직히 저는 치유은사 받았어요, 축사은사 받았어요 이런 거보다 사실 10배 더 좋아요. 사실 이게 진짜거든. 이게 왜냐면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이 생기기 때문에 생겨지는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정체성에 초점을 맞추는 거지 테크닉을 가르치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응, 응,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직장이 너무 싫다고 그때 이야기했었잖아요.
응. 그 싫다고 얘기했죠.
예, 예, 예.
응, 응.
좀 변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근데 선교사님하고 그렇게 대화를 하면서 아니다, 아니다. 내가 이 직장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신 이유가 있는데 이유를 발견하고 그리고 이제 점점점 이 정체성이 개발이 정체성을 알게 되니까 내가 의도하지 않은데도 입에 권세가 생기면서 오늘도 척척척 아 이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해 하면은 그렇게 맞춰가지고 딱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여자 되게 우습게 보거든요.
그렇지. 한국 사람들도 그렇고.
여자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 노가다 자체가 여자가 여자를 사람 그러니까 남자 밑에 그냥
야, 뭐 오죽하면 여기 왔냐, 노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도와주는 존재로밖에 생각 안 하지. 무슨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여자의 말을 듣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그러니까. 아, 너무 신나요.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 뭐 내보다 높고 높아도 실제적인 현장에서는 내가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지혜롭게 만들어서 필요하게끔 이 인물이 없으면 안 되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는 거죠.
<laughs> 내가 왕일 수밖에 없어요.
주님을 의지하니까. 예. 응.
그러니까는 어저께 그렇게 아웃리치 하고 난 뒤에 오늘 간증에도 그렇게 우리 카톡에 방에도 그렇게 했는데 기류가 바뀐 것 같다고 제가 선포를 했어요.
음, 음, 음,
기류가 바뀌었다. 바뀐 것 같다. 이러니까 천사들이 확 내리면서 확정, 아, 지금 확증이다.
음, 음. 그러니까 기름 부음이 더 온 거예요, 자매님한테.
확증이다는 그게 딱
기름 부음이라는 건 권세 같은 거잖아요. 예. 아, 대박이에요. 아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간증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이거 다 들을 수는 없고 진짜 우리 저기 못한 거는 우리 카페에 나눠주세요. 지금 은사 문화의 폐단이 엄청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내가 하니 에미꼬 하니 너도 할 수 있어. 이건 정체성의 문제야. 이건 기름 부음의 문제가 아니야. 딱 얘기를 내가 이거 풀어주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수업에서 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체성 들어가니까 본인들 지금 다 바뀌고 있잖아요. 지금. 막 권세가 생기고 입술에 권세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은사도 저절로 나타나고 이게 지금 이거야 바로 이거. 내가 이거 하고 있는 건데 이거 원하는 대로 가니까 제가 너무 신나는 거지. 이게 지금 왕국이 세워지는 거거든요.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당신도 특별한 사람이야. 왜 에미꼬만 특별한 사람이야? 특별해. 똑같이 하나님 자녀잖아. 똑같은 성령님 와 계시잖아. 근데 그런 거 누가 풀어주냐고. 한국에 아무도 안 풀어주지. 한국에 이런 거 안 풀어줘. 미국도 안 풀어줘요. 제가 이런 거 하니까 내가 그랬죠? 호주의 어떤 분이 너는 어떻게 이런 거를 다 풀어줘? 너 진짜 이상한 애다. 제가 이런 소리를 다 듣고 제가 쇼크 먹었어요. 아니 당연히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내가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이렇게 안 풀어줘. 아니 미국에도 안 풀어줘? 나 그런 사람 못 봤어. 너는 이상한 애래 나보고. 난 이게 정상인데.
야, 여러분, 나는 하나님한테 상급이 많습니다. <laughs> 나는 그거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무슨 인기 받으면 뭐해? 아, 그 뭐해? 어? 그리고 다 뺏기지. 그리고 내가 혼자 막 높아져갖고, 야, 내가 물 바꾸는 인간, 나는 물 바꾸는 사람이야. 니네들은 할 수 없어. 이런 걸 은근히 메시지를 주고 다니면서 나만 높여지면. 여러분, 저는 받을 거 다 받았기 때문에 세상에서 받을 그런 영광을 다 받아서 하늘에서 받을 게 없어요. 하나님한테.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영광을 받지 않기 때문에 하늘에서 받는 게 계속 쌓여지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나만 신나는 거지. <laughs> 이게 바로 비결이야. 이게 바로 비결. 그래서, 예.
제가 전번에 떡으로 진짜 그 쑥떡으로 성찬식을 한다고 아침에 성찬식을 했는데 기름 부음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음, 음, 음,
그 떡을 이렇게 찢는데 그 안 찢어지는 게 제가 감히 그 떡을 못 찢고 있더라고요.
응. 기름 부음 때문에.
울면서 막
Oh my God.
그러면서 막 엉엉 울었어요. 막 그 떡을 찢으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막 안 찢어지는 거예요.
어.
떡이 쫄깃쫄깃하니까 또 더군다나 이게 찢어도 찢어도 막 안 찢어지는 거예요. 근데
성찬식은 개떡으로 해야 되겠다.
이거를 제가 손이 덜덜덜덜 떨어가지고 이거를 못 찢었어요. 막 그러면서 울고 울고 막 열심히 막 울면서 벌벌벌벌 했는데 입에 넣었는데도 차마 못 먹고 막 벌벌벌 막 떨면서 먹는데, 아 진짜 그 하나님의 그 우리가 진짜 방가시에 하나만 찔러도 엄청 아픈데 나한테 주님의 그 살을 주신다고 하면서 이게 찢기는데 어떻게 제가 감당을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귀해요. 아, 아, 진짜 좋아. 음. 주님, 그 찢어진 거 아니야. 주님의 몸이 찢어진 거니까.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진짜 주님한테 너무 감사해가지고 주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주님의 이 몸과 살을 주시고 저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시고 저를 살리시는데 너무 감사하다면서 이것저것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 주님이 오히려 저한테 또 감사하다고 하시니까 전 또 거기에서 또 뻥 또 더 같이 우는 거죠.
음. <laughs>
제가 너무 감사한데 오히려 주님이 저한테 감사하다고 맨날 그러시는데.
오죽하면, 주님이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너무 없는 거야. 다 종교적으로 이런 성찬식 하는 인간들만 잔뜩 있지, 교회에. 그러니까 주님이 그러잖아. 잔뜩 피 많이 가져왔잖아. 나 냄새도 맡기 싫다 그러잖아. 이제 가져오지 마. 나 이거 필요 없어. 나 이거 피 냄새, 냄새도 아주 지겨워. 지긋지긋해. 성경에 그런 말이 있어요. 다들 그냥 이렇게 율법적으로, 종교적으로 행하니까. 지금 성찬식도 마찬가지야. 교회에서 다 그냥 하나님 기념하라 그랬대. 그래서 그냥 기념하는 식으로 예수님 나를 위해서 피 흘려 돌아가셨구나. 근데 감동도 없어. 그냥 하는 거지. 그러니까 더 이상 성찬식 하지 마. 지겨워. 왜 해 그거. 주님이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런 감동으로 하니까 주님이 고맙다는 얘기 하는 거죠. 자매님한테. 이해돼요? 주님의 마음이 좀 만져져요. 우리가 그래야 되는데 이 성찬식을 또 이렇게 한다고 핍박을 해요. 이게 성경에 어딨냐 기념하라 그랬지.
너 성찬식 이상하게 한다 2단 3단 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덤을 이렇게 좋게 해놓잖아요. 제가 성찬식 한 거에 이렇게 한 인간들이 있어요. 딱 그 크리스찬들이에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놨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꾸만 이거 더 많이 하세요. 친구들 보는 사람한테도 이거 하라 그러고. 그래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워져요. 이게 되게 많구나. 근데 이게 하는 게 이게 별로 없으면 이게 하는 게 신나죠, 더. 근데 이게 많으면 부끄러워서 이거 하려다 못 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해줘야 할 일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앞으로 진짜 이 숙독으로 해야 되겠네. 숙독으로 하니까 이게 안 찢어지니까 막 더 감동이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이 미국으로 숙독 좀 보내세요. <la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